오늘은 말씀 제목을 누가 죽였나 라고 잡아보았습니다. 누가 죽였나. 어느 날 예배 시간에, 청소년 예배 시간이었어요. 예배 시간에 목사님께서 열정적으로 말씀을 전하시면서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한 설교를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한 학생에게 확인하고 싶은 마음에 한 학생에게, 한 친구에게 질문을 하게 됩니다. 누구야? 예수님께서 돌아가셨는데 누가 예수님을 죽였지? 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랬더니 어, 이 질문이 너무 중요한 질문이에요. 구원을 확인할 수 있는 확, 어, 구원의 근거가 어딘지를 좀 살펴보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목사님께서는 기대하는 마음으로 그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그런데 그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답이 뭡니까? 예수님을 누가 죽였습니까? 라고 말할 때에 어, 뭐 제가 죽였습니다. 제가 죄인입니다. 뭐 이런 대답들을 기다렸던 것 같아요. 그런데 학생이 대답하기를 뭐라 그랬냐면 잘 모르겠는데 분명한 거는 저는 아닙니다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게 좀 황당한 얘기긴 하죠. 목사님 입장에서는 좀 당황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옆에 있는 선생님께 질문을 했어요. 선생님, 이 친구가 이렇게 대답했는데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어, 선생님께서 대답을 해주시죠. 누가 예수님을 죽였습니까? 라고 했더니 선생님께서 정색하면서 이렇게 말씀했다고 합니다. 목사님, 이 친구가 비록 불량하고 상태가 좀 좋지는 않지만 누굴 죽일 아이는 아니에요. 얘는 분명히 아닐 겁니다. 이거 완전 봉숭아학당이죠. 제가 <laughs> 이 얘기를 하면서도 이 예화를 쓸까 말까 하다가 너무 오래된 예화고 사실 만, 말도 안 되는 만들어진 이야기죠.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굳이 이 이야기를 말씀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의미가 굉장히 있기 때문인데요. 왜냐하면 기독교의 역사, 교리는 예수님의 죽음을 빼놓고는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왜 죽었냐, 어떻게 죽었냐, 어떻게 돌아가셨냐, 이게 우리 믿음의 근본이 되거든요. 그래서 성도가 되기 전에, 신자가 되기 전에 늘 질문이 이겁니다. 예수님께서 왜 돌아가셨습니까? 라는, 예수님의 돌아가심의 의미가 뭡니까? 라는 그 질문이 반드시 들어간다는 거죠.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똑같이 한번 해보고 싶어요. 예수님께서 왜 돌아가셨습니까? 어떻게 돌아가셨어요? 누가 죽였습니까? 네, 예, 대답을 잘해주셨어요. 나의 죄 때문에. 네, 이러면 그냥 통과되는 겁니다. 네. 저마다 다른 얘기들을 할 수 있어요. 입장에 따라서. 예를 든다면 어, 빌라도 입장, 입장에서 얘기할 수 있겠죠. 나는 정치인입니다. 민란이 일어날 것 같아서 나는 예수를 내어줄 수밖에 없었어요. 그를 사형에 이렇게 땅땅땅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예수를 죽인 사람은 대제사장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엮었잖아요. 어, 신성모독으로 엮었잖아요. 대제사장이 예수를 죽인 겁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뒤에서 선동했어요. 예수 죽이라고.
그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근데 어떤 사람들은 다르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그래도 앞에서 소리치면서 예수 죽이라고 외친 사람들이 분명히 있었거든요. 그 사람들, 군중들이 예수를 죽인 겁니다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제가 어떤 잡지를 봤는데 재밌는 이야기를 봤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어떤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하면서 어떤 의사셨어요. 기독교 신자인 의사 선생님이 이런 분석을 합니다. 예수님의 정확한 사망 원인은요, 의사로서 말씀드리자면 과다출혈에 의한 심장 쇼크사예요 라고 <laughs> 이야기를, 참 의사답다, 그쵸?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그렇게 얘기하자면 누가 예수를 죽인 거예요? 손발에 못 박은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니면 뭐 마지막에 돌아가셨지만, 확인했지만 창으로 푹 찔른 사람이 있잖아요. 이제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 돌아가시게 했다는 거죠. 오늘 성경 본문은요, 예수님께서 사형에 처해지는, 그러니까 언도되는 그 장면을 이제 그리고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이 장면을 보면서 과연 예수님은 누가 죽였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읽었던 성경 현장으로 잠깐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진짜로 죽을지도 모르는 상황이에요. 진짜 재판장 앞에, 그러니까 총독 앞에 서게 됩니다. 저 사람은 나를 죽일 수 있어요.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이제 죽을지도 모른다고 예수님은. 그 말씀은 뭐예요? 그 표현은 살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다는 뜻이죠. 근데 살 수 있는 방법이 생겼어요. 그게 뭐냐면 예수님이 막 고민하다가 자기 변론을 하다가 자기 변호를 하다가 이거다, 이거면 내가 살 수 있다라고 해서 탁 나온 게 아니라 살 수 있는 방법을 누가 줬냐면 빌라도가 줍니다. 빌라도가. 빌라도가 생각하고, 생각하고 나서 제안을 하나 해요. 그게 뭐였냐면 당시에는 오늘 성경에도 나왔는데 명절이 되면은 누군가 한 명을 살려, 사형수 한 명을 살려줄 수 있대요. 지금으로 치면은 특별 사면 같은 거겠죠. 대통령 특별 사면, 뭐 광복절 특별 사면 뭐 이런 걸 겁니다. 특별 사면을 할 수 있는 때가 된 겁니다. 전례다. 성경 이렇게 표현해요. 그것이 전례다. 전통이다. 근데 전례가, 전통이 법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 누군가에게 세배를 이렇게 받고 나서 세뱃돈을 안 줬어요. 그러면 경찰이 와서 잡아갑니까? 아니죠. 그 아이가 고소 고발하나요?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 전례는 그런 거예요. 다만 여러분들이 용돈을 안 주면 무슨 일이 생겨요? 집안 분위기가 안 좋아지고 그 조카라면 그 아이의 엄마 아빠가 나를 째려본다든지 뭐 그런 일들이 생기겠죠. 전례는 그런 거예요. 그냥 그거 안 하면 분위기 나빠지고 이상해지고 쟤 왜 안 하지? 이렇게 쳐다볼 수 있는 그게 전례였습니다. 자, 빌라도 입장에서는 자, 전례는 해야 돼. 안 하면 분위기 이상해져. 이제 누군가 한 명은 살려줄 거야. 그런데 누구를 살려주지? 아무리 생각해봐도 내 눈앞에 있는 저 예수는 죄가 없어. 최소한 죽을 만큼 죄가 없어. 그럼 쟤를 살려주는 게 맞겠다. 이제 그런 마음에 물어보게 됩니다. 사람들에게. 여러분들, 내가 예수를 보니까 죽을 만큼 죄 지은 게 없어요. 저 사람 살려주는 게 맞겠죠? 라고 했더니 그 곁에 있던 대제사장들이 선동을 합니다. 야야야, 소리 질러. 안 된다 그래. 안 된다 그래. 그러면서 사람들이 막 소리를 지르죠. 안 된다. 죽여야 된다. 그 당시에 내란의, 어, 내란으로 이렇게 붙잡혀왔던 바라바를 살려주고 예수를 죽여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빌라도 총독이 용기를 내서 한 번 더 이야기를 해요. 십사 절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가 왜 죽어야 되느냐 도대체. 그러니까 난 모르겠다는 거예요. 왜 죽어야 되고 뭐, 무슨 나쁜 짓을 했느냐 이렇게 물어봐요. 근데 사람들이 설명하지 않아요. 그냥 죽여라 죽여라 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사실 빌라도 입장에서는 어때요? 황당하죠. 이거 내가 사형 이거 때려야 돼? 예수님 입장에서도 사실 황당한 거예요. 그냥 몰고 가는 거죠. 몰고 가는 거. 혼란스럽고 시끄러운 이 상황에서 빌라도가요, 무려 세 번씩이나 이야기를 해요. 나 얘 왜 죽여야 되는지 모르겠다고. 이 사람 왜 죽어야 되는지 모르겠다고. 여러분들 사도신경에서 고백하는 그 고백이 있죠. 어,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이제 사실 빌라도 입장에서는 이게 무덤에서 튀어나올 일이에요. 정말 억울할 일이죠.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이 절은요, 빌라도가 세 번이나 안 된다라고 했던 구절을 표현하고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빌라도가 그렇게 거부하다가 결국에는 어쩔 수 없이 사람들에게 밀려서 오케이, 예수 사형, 이렇게 결론이 나게 됩니다. 자, 이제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예수님을 누가 죽였습니까? 죽일 만한 권력이 있던 빌라도 총독인가요? 도장 찍어줬으니까 그럴 수 있죠. 맞는 것 같아요. 아니면 옆에서 선동해가지고 그 분위기를 몰고 간 대제사장일까요? 그것도 맞는 것 같아요. 아니면 빌라도에게 예수님 죽이라고, 예수님 죽이라고 폭도를 일으킬 것 같은 분위기를 만들어낸 그 사람들, 군중들이 예수님을 죽였습니까? 아니, 시간을 조금 더 뒤돌려 볼게요. 되돌려 볼게요. 예수님을 팔았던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죽인 걸까요? 여러분들 같으면은 누가 예수님을 죽였다라고 판결할 수 있겠어요? 저놈이네 라고 누가 말할 수 있겠어요? 책임 얘기가 나오잖아요. 책임. 무슨 일이든 간에 책임 얘기가 나오면 보통 사람들은 한 발짝 뒤로 물러섭니다. 누가 되든 상관없어요. 다만 나만 아니면 돼라는 마음이 작동하기 시작해요. 여러분들 직장 생활하면서도 그렇지 않으세요? 무슨 문제가 생겼어요.
근데 내가 그 일에 진짜로 관련이 없어. 내가 몰랐어. 그럼 무슨 마음이 들어요? 휴, 다행이다. 나는 저 일을 몰랐는데. 사람들은 다 똑같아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천 년 전 이야기를 지금 성경을 통해서 보고 있는 겁니다. 그 이야기를 보면서 별 감정이 안 생겨요. 제가 아무리 여기서 누가 죽였느냐라고 얘기해도 여러분들 평안하시죠? 왜 그런지 아세요? 나는 안 죽였거든. 내가 한 거 아니거든. 대제사장이 됐든 빌라도 총독이 됐든 사람들이 됐든 아니면 예수님 배신했던 그 나쁜 놈 가룟 유다가 됐든 다행히 나는 아니잖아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왜 돌아가셨는지를 한번 다시 생각해 보자고요. 여러분들 세례를 받으시거나 침례를 받으신 분들이 있을 텐데 교육 받으실 때 혹은 복음을 처음 듣게 될 때에 분명히 들으셨을 겁니다. 예수님은 죽으셨어요. 돌아가셨어요. 그런데 누구 때문에 돌아가셨어요? 분명히 배운 적이 있으실 거예요. 우리의 죽음, 우리가 대신, 우리가 죽었어야 되는데 대신해서 돌아가셨다라는 얘기를 들으셨을 거고 그 가운데서 아멘 하셨을 거예요. 성도가 되는 첫걸음이 뭡니까? 거기에 아멘하는 거, 예수님의 죽음 앞에서 나는 상관없어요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내가 책임을 느끼고 맞습니다, 저 때문입니다 라고 인정하면서 머리 숙일 수 있는 게 성도의 첫걸음 아닌가요? 빌라도가 예수님을 살려주려는 의도를 가지고 물어보죠. 예수님께 너의 죄가 뭐냐? 네가 왕이 맞냐? 라고 물어볼 때에 예수님께서 만약에 난 죄가 없어. 내가 지금까지 했던 일은 이런 일들이야. 내가 왕이라고 했던 말은 정치적인 뜻이 아니라 영적인 의미였어. 종교적인 의미였어. 라고 말을 한다면 예수님은 살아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겠죠. 그런데 스스로 아무 말도 하지 않으시고 침묵하시고 죽음의 길을 걷게 됩니다. 왜? 이유가 뭐예요? 우리 때문에. 우리 때문에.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그분이 죽음을 선택합니다. 침묵하셨습니다. 그 모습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는 거예요. 예수님 돌아가시는데 내 죄를 대신 지고 돌아가셨어요. 그 모습을 보는데 여러분들 마음 평안할 수 있나요? 그렇게 쉽지 않아요. 나 때문에 돌아가시니까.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의 말씀을 보면요, 요한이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 시작. 예수님의 죽음의 이유를요, 요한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쇠, 세상 죄라고 고백을 합니다. 성경이 말씀하시는 세상은요, 나 빼고 전부가 아니에요. 세상이 말씀하시는, 어, 성경이 말씀하시는 세상은 나를 포함한 모든 것이에요. 그럼, <coughs> 그러면 <coughs> 요한이 이야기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다 라고 말할 때 내가 들어갑니까? 안 들어갑니까? 나만 빼면 안 돼요. 내가 들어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죽음을 향해서 어린 양 되셔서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그 모습은 나 때문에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그게 복음의 핵심 아닙니까? 예수님의 죽음, 누가 죽였나? 말도 안 되는 공산당 같은 재판 때문에 죽었죠? 아니에요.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됩니다. 당시의 사람들 때문에 죽었죠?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때문에 조용히 입을 다물고 그렇게 대신해서 돌아가셨다는 겁니다. 왜? 우리를 살리고 본인은 죽음을 택하신 겁니다. 이게 쉽습니까? 내가 죽고 네가 살았으면 좋겠어. 이게 어려운 일이에요. 심지어 세상 영화, 감동적인 영화만 봐도 여러분들 뭐 외계에서 우주에 뭐 행성이 막 지구를 향해 돌진해요. 그게 지구에 빵 부딪히면 지구가 멸망한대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서 우주 로켓을 타고 어, 핵 미사일을 안고 우주인들이 막 거길 행성을 향해 가요. 그리고 그 행성에 가서 폭탄을 빵 터뜨리죠. 그 사람들을 보면서 여러분들, 그 예를 들면 그런 영화만 봐도 사람들이 눈물이 나요. 와, 어떻게 저런 희생을 할 수 있지? 성경은 그보다 더 큰 사랑을 이야기하면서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데 그냥 무감각한 거예요. 나랑 상관없어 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자, 여기까지 정리를 하면 평범한 교리 설교가 돼요. 이제 복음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를 대신해서 돌아가셨다. 그분이 돌아가셨다. 부활하심을 통해서 우리가 생명을 얻었다. 할렐루야 하면서 이제 교리 설교가 이제 끝이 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비교적 편안하게 아멘 할 수 있어요. 부담을 줄일 수 있어요. 저항감도 줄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까지만 딱 듣잖아요. 내가 손해보는 게 없거든요. 내가 힘들 게 하나도 없거든요. 여러분들 복음 이야기를 들으면서 내가 막 힘들고 내가 고통스럽고 내가 애써지고 막 이런 거 있나요? 없어요. 그분이 돌아가셨대요. 그냥 믿어지면 아멘 하면 되는 거예요. 그분이 부활하셨대요. 믿어지면 아멘 하면 돼요. 사실 이 아멘이 참 어렵지만 어떻게 보면 참 쉬워요. 왜냐하면 나 불편한 게 하나도 없거든요. 그런데 말씀을 정리하면서 오늘 부담 하나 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은 이천 년 전의 사건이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지금도 상처받고 있고 지금도 피를 흘리고 있고 지금도 죽임을 당하고 있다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이천 년 전에는 누가 그렇게 했습니까? 예수님 싫어했던 사람들이, 선동되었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괴롭혔고 죽였죠. 그런데 지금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른다는 성도들이 예수님을 괴롭게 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게?
우리가 예수님 남기신 그 말대로 살지를 못해요. 예수님 하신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내 욕심대로 살아갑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아이고, 손가락질을 누구에게 할까요? 사실은 예수님께 하죠. 아이고, 저 나쁜 놈들, 예수님이 욕을 먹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침을 뱉어요. 예수님께 침을 뱉는 거예요. 예수 믿는 것들 싹 죽어야 돼. 심지어 댓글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인터넷에서. 누구를 죽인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죽이겠다라고 합니다. 누구 때문에? 우리의 인생 때문에, 우리 삶 때문에, 우리의 삶의 모습 때문에 예수님의 손과 발에 지금도 대못을 받고 있는 게 누구다? 믿는 우리 때문에 지금도 그분 돌아가시고 있다는 겁니다. 저는 평소에 화를 잘 내거나 욕을 하거나 잘 그러진 않습니다. 착해서는 아니고요. 그냥 기질이 그래요. 그냥 그렇게 하는 게 좀 불편해요. 그런데 이번 주에 너무 황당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제가 너무너무 화가 났어요. 심지어 그 이야기를 아내에게 전하면서 화가 나서 흥분해서 상황을 전달하면서 제가 이런 표현도 썼어요. 그거 미친놈 아니야? 라는 표현까지 썼습니다. 아파, 제가 일하는 아파트 일을 생긴 거 아니에요. 거기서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제가 어느 교회의 이야기를 듣고 좀 너무너무 화가 났거든요. 저와 비슷한 나이 또래의 젊은 목회자가 저와 비슷한 시기에 한 사 년 전에 오 년 전에 개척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교회는 조금 특별하고 특이했습니다. 온라인으로만 설교를 해요. 뭐 코로나 이전부터 온라인, 그 온라인으로만 설교를 듣고 온라인으로 주보를 확인하고 계좌이체를 통해서만 헌금을 받고 성경 공부도 유튜브를 통해서 하게 됩니다. 상담도 온라인으로 한다고 해요. 그 목사님 이런 표현을 썼더라고요. 제가 찾아보니까 세계 최초의 온라인 교회가 되겠다. 새로운 모델로 되겠, 모델이 되겠다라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저는 생각보다 유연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만화책을 넣을 수 있었고 제가 일을 하면서도 자유롭게 목회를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유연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런데 그 목회자가 어떤 광고를 최근에 했어요. 그거를 제가 받아들일 수가 없었어요. 어떤 거였냐면 이제부터 교회 시스템을 바꾸겠다는 거. 아, 그럼 뭐 오프라인으로 만나는 건가? 이렇게 봤는데 그게 아니에요. 이제는 한 달에 이만 원 혹은 십만 원 구독료를 내면은 제 설교와 제가 인도하는 예배를 참여할 수 있습니다 라고 광고를 하는 걸 들었습니다. 이게 무슨, 이게 무슨 뜻이에요? 구독료를 내어주면은 교회 문을 열어줄게요 라는 말과 똑같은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냥, 그냥 딱 깨놓고 생각을 해보세요. 한 달에 이만 원이면 내가 한 달에 내는 헌금보다 작네? 그거 괜찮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어. 근데 한 달에 이만 원 헌금 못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요? 교회 문 잠근 거예요. 못 들어오게 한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궁금했어요. 이만 원짜리는 뭐고 십만 원짜리는 뭐냐 도대체. 또 내용을 막 스크롤 내려 찾아봤죠. 십만 원을 내면 자기가 오픈하는 성경 공부 강좌, 신학 강좌를 볼 수 있도록 자격을 주겠대요. 그런 표현도 썼어요. 장로의 권한을 일 년 동안 구독료를 내시면 드리겠습니다. 하, 제가 그걸 보면서 너무 기가 막힌 거예요. 너무 화가 났습니다. 물론 이 사람은 학위도 높아요. 저보다 뭐 좋은 공부도 많이 했고 학, 박사학위도 있고 유튜브에서 영향도 영역도 있는 사람이고 책도 번역하고 실력도 있는 사람이더라고요. 다 잘할 것 같은 막 당당함도 있었습니다. 저랑은 다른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제가 보기에 제가 보기에 이 사람이 유튜브 활동할 수 있고 사업도 할 수 있고 신학가가 될 수도 있고 작가가 될 수도 있어요. 저는 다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 이 사람은 목회만은 하면 안 될 사람이었어요. 그것만은 하면 안 될 사람. 왜냐하면 최소한 목회자는 사람들의 형편을 따라서, 외모에 따라서, 겉모습이나 재산이나 형편을 따라서, 건강을 따라서 교회 문을 닫는다는 건 안 된다라고 믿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은 구독료라면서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제가 이 얘기를 어떻게 알았냐면 그 이만 원, 십만 원 광고가 나온 다음에 상처받은 사람이 글을 길게 올리면서 제가 그 이야기를 찾아보기 시작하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왜 이런 부끄러운 일, 사실 부끄럽잖아요. 목회자 세계에서는 너무 부끄러운 일이거든요. 이 부끄러운 일, 어떻게 보면은 선을 넘는 이런 표현들을 제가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왜 이야기를 할까요? 이런 말도 안 되는 행태들, 이런 말도 안 되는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을 다시 못 박고 죽이는 거기 때문에 이게 세상 사람들이 이걸 딱 봐요. 무슨 말을 하겠어요? 성도들도 상처받는데 세상 사람들이 봐봐요. 무슨 말을 하겠어요? 그렇지. 그래, 니들이 이제 본색을 드러내는구나. 예수님을 죽이라고 소리쳤던 그 사람들이 있었고, 예수님 앞에 넌 사형 땅땅땅 했던 빌라도도 있었고, 질투가 너무 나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지도자들도 있었고, 그 당시에 부끄러운 사람들, 못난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는데, 사실은 이십일 세기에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도 그 사이에 껴있는 거예요. 결국 예수님 부끄럽게 하고 예수님 민망하게 하고 똑같이 예수님 못을 박으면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성도의 삶, 여러분들이 제가 부를 때 성도라고 부르죠. 성도의 삶이 성자의 삶은 아니에요. 카톨릭에서 이야기하는 경건의 어떤 경지에 오르는 그 성자의 모습은 아닙니다. 우린 다만 은혜 입은 죄인이죠. 죄인입니다. 그냥 죄인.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면 될까요? 그냥 최소한 아버지 얼굴에 먹칠하지 않는 아들, 딸 정도는 살아야 되지 않을까요? 최소한 이 시대에서 예수님께, 예수님을 다시 못 박는 그런 인생은 좀 피하면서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나 여러분이나 다 하나님 앞에 지금 부끄러운 모습이에요. 뭐 하나 드러낼 거 있습니까? 다 부끄러워요. 그렇지만, 그렇지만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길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 부족한 인생을 통해서도 하나님 영광 받기를 원하세요. 여러분들 부모님들이 다른 것으로 호강하고 싶어 하는 거 별로 없어요. 자식들 효도 받고 싶어 하시죠. 그런데 그냥 작은 것들을 통해서 효도 받았다라고 생각하시고 그것을 기쁨으로 낙으로 생각하면서 살아가시는 분들이 부모님입니다. 우리 조금 어그러졌어요. 우리 조금 못난 모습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우리 삶을 통해서 뭐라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자. 작은 거라도 하나라도 주님 앞에 드리자. 그 마음 가지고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살아볼 수는 없을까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우리의 작은 것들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영광 받으신다는 것을 믿으면서 조금 더 나은 삶을 주님 앞에 드려보자. 그 결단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주님은 나무 당신은 가지니 사랑의 열매 맺길 축복해요.